안녕하세요. YouTube Z one입니다. 네. 네, 이제 궁이, 특수공격 궁이 사용이 두 개나 늘어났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와, 그래서 오늘은 좋아진 대릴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와, 대릴이 엄청 좋아졌네. <clears throat> 제가 가장 못쓴 brawler 중 한 명인 대릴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좋아지면 한번 써봐야지. 음, 그리고 네. 아, 기절됐다. 드리블, 아, 까비. 네, 이러면 골 넣었죠? 와, 대릴이 드리블 하면서도 밀쳐내네요. 와, 좋은데? 아, 저가 못쓴 대릴이 너무 좋아서 대릴 많이 좋아졌는데? 까비. 아, 근데 이거 궁 한 번 쓰고 죽으면 궁 한 개가 저장되는 게 아니에요. 아, 프랭크가 벽을 뚫어놔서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거든요. 네. 일단 나이스 키트. 네. 모티스가 있어. 아, 셸리 궁 있다. 이렇게 날린다고? 그럼 제가 들어가 줄게요. 와, 대릴이 엄청 좋아졌네요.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해서 대릴, 좋아진 대릴을 써봤습니다. 그럼 안녕!